안녕하세요. 저는 하남에 있는 소파집 아들입니다. 여러분은 딱딱한 소파가 오래 쓸 수 있는 소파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소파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소파는 착석감을 위해 스펀지, 즉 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폼은 사람의 무게를 받쳐주어 포근한 착석감을 내는 소파의 중요한 재료입니다. 하지만 폼은 나무같이 딱딱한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사용 기간에 따라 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가의 폼을 사용하면 쉽게 꺼져버리기도 하고 허리를 받쳐주는 탄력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한쪽만 푹 꺼져버리면 소파를 사용할 때 자세가 무너져서 불편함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럼 어떤 폼이 좋은 폼일까요? 폼을 제작할 때는 밀도와 경도라는 중요한 두 가지의 기준이 있습니다. 경도는 얼마나 단단한가이고 밀도는 얼마나 빽빽하게 들어차 있느냐입니다. 밀도가 높아도 경도가 낮으면 말랑말랑한 폼이 되고, 밀도가 낮아도 경도가 높으면 딱딱한 폼이 됩니다. 그럼 어떤 폼이 좋은 폼일까요? 소파에서 스펀지의 가치는 보통 경도보다는 밀도에서 옵니다. 밀도가 높으면 빽빽한 만큼 쉽게 꺼지지 않고 무게를 잘 분산해 주어 부분적으로 꺼지는 문제도 확연히 적습니다. 그리고 탄력이 있어서 앉거나 일어설 때 허리를 잘 받쳐주는 역할도 합니다. 사람들이 편하게 앉는 경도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보통 어떤 밀도를 사용했느냐에 따라 수명이 달라집니다. 결국 딱딱함보다는 밀도를 나타내는 단위인 킬로그램을 확인해 보시면 더욱 오래 쓸 수 있는 소파를 고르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보통 두 가지 스펀지가 많이 사용되는데요. 보통 저가형에는 마블 스펀지가 많이 사용됩니다. 이렇게 생긴 스펀지를 보셨나요? 소파나 매트리스를 만들고 난 후 생기는 자투리 스펀지로 만드는 것이 마블 스펀지입니다. 마블 스펀지는 아주 단단한 착석감을 가지고 있어서 가정용보다는 카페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투리를 압축해 만들기 때문에 1, 2년 사이에 접착력이 떨어져서 가루화되기도 하고 부분적으로 꺼져서 불편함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경도가 높아서 단단해도 통으로 만들어진 스펀지가 아니라면 더욱 빨리 꺼지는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저가 소파 외에는 HR폼이라고 하는 고탄성 폼이 사용됩니다. 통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복원력이 좋고 부분적으로 꺼지는 현상도 적게 발생합니다. 다만 이 HR폼에도 밀도 차이가 존재합니다. 28kg에서 40kg 폼이 주로 국내에서 사용되고 있고, 중저가에서는 28kg부터 32kg, 중고가에서는 35kg부터 40kg의 폼이 사용됩니다. 또한 40kg 폼에는 이렇게 타공을 해서 유지력과 복원력을 키운 제품도 있습니다.
소파를 인터넷에서 보실 때 이 키로수를 확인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상세 페이지 상에는 밀도를 나타내는 킬로그램 수는 있지만 경도를 나타내는 단위는 없습니다. 경도는 착석감 쪽을 확인하시면 좋고, 너무 푹신한 소파를 원하지 않는다면 미디움에서 하드 사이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단단한 소파가 꼭 오래 쓰는 소파는 아니다 라는 주제로 설명드렸습니다. 소파 매장에 가셔서 여기는 몇 킬로 폼을 쓰는지 물어본다면 얼마나 자재에 신경을 쓰는 곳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